창세기의 질문과 함께하는 오늘의 묵상입니다. 오늘의 질문입니다. 왜 하나님은 요셉을 감옥에서 나가지 못하도록 막으시는가? 창세기 40장 15절 말씀 새번역으로 읽습니다. 나는 히브리 사람이 사는 땅에서 강제로 끌려온 사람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도 내가 이런 구덩이 감옥에 들어올 만한 일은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요셉을 감옥에 가두셨습니다. 감옥에 갇힌 요셉은 바로에게 술잔을 올리는 시종장의 꿈을 해석하며 석방을 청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시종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게 하셨고 요셉을 감옥에서 나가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이후 2년이나 더 감옥에 갇혀 있게 하셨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질문해 보겠습니다. 왜 하나님은 요셉을 감옥에서 나가지 못하도록 막으시는가? 아직 바로가 꿈을 꾸지 않았기 때문이 아닙니다. 요셉을 감옥에 더 가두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이해하기 위해서 요셉이 술잔을 올리는 시종장에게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며 석방을 청원한 말에 주목해 보기를 원합니다. 요셉은 자신이 히브리 사람이 사는 땅에서 강제로 끌려왔고 여기에서도 구덩이 감옥에 갇힐 만한 일을 하지 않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구덩이 감옥을 살펴보겠습니다. 구덩이 감옥으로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가 볼입니다. 볼이라는 히브리어 단어는 창세기 37장 20절에서도 쓰인 단어입니다. 창세기 37장 20절 새번역으로 읽습니다. 자, 저 녀석을 죽여서 아무 구덩이에나 던져놓고 사나운 들짐승이 잡아먹었다고 하자. 그리고 그 녀석의 꿈이 어떻게 되나 보자. 구덩이와 구덩이 감옥은 같은 히브리어 단어입니다. 요셉은 여기에서도 내가 이런 구덩이 감옥에 들어올 만한 일은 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슨 뜻이겠습니까? 요셉은 구덩이 감옥에 갇힐 일을 하지 않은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면서 11년 전 형들에 의해 구덩이에 던져질 때도 아무 잘못을 하지 않았다고 항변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술을 올리는 시종장에게 자신에게 일어난 사건들에 대한 억울함을 호소하며 문제 해결을 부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입니다. 사람이 해결할 수 있을까요? 요셉이 구덩이에 던져지도록, 구덩이 감옥에 갇히도록 허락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깨달음이 생길 때까지 요셉은 감옥에 더 갇혀 있어야만 합니다.
여기에서도 내가 이런 구덩이 감옥에 들어올 만한 일은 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요셉의 항변은 자신의 무고함을 주장함과 동시에 자신을 노예로 팔고 감옥에 넣은 사람들에 대한 원망과 분노를 표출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요셉에게 일어난 일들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이기 때문에 사람을 원망하거나 미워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깨닫고 형들과 보디발의 아내에 대한 원망과 미움이 사라질 때까지 요셉은 더 감옥에 있어야 합니다. 술잔을 올리는 시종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여기에서도 내가 이런 구덩이 감옥에 들어올 만한 일은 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요셉의 주장은 자신을 팔아넘긴 형들과 자신을 감옥에 넣은 보디발의 아내를 정죄하고 있는 말입니다. 요셉은 사람들의 눈에 무죄입니다. 형들보다 보디발의 아내보다 더 나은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기준에도 요셉은 무죄일까요? 하나님의 기준으로 요셉도 요셉의 형들과 보디발의 아내도 죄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더 나은 죄인, 더 나쁜 죄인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서 죄인입니다. 왜 하나님은 요셉을 두 번이나 구덩이에 갇히게 하셨을까? 형들보다, 보디발의 아내보다 자신을 더 나은 사람이라 여기는 요셉의 의를 깨트리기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의 티가 아닌 내 눈에 들보가 보일 때까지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은 사람이라 여기는 나의 의가 깨질 때까지 요셉은 감옥에 더 있어야 합니다. 내 의가 깨져야 하나님의 일하심과 섭리가 깨달아집니다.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달을 때 다른 사람에 대한 용서와 이해가 쉬워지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쓰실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하나님이 요셉을 위해 일하시는 목적은 요셉을 형들보다 더 나은 사람, 보디발의 아내보다 더 나은 수준의 사람으로 만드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요셉이 다 품고 다 이해하고 다 용서하는 하나님 수준의 사람이 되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인에게 원하시는 것은 세상 사람보다 좀 더 나은 사람 정도가 아닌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이 되기 원하시는 것과 같습니다. 왜 하나님은 나에게 광야와 고난을 허락하실까요?
내 안에 숨겨진 내 의를 드러내기 원하십니다. 절망과 실패라는 고난을 통해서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을 것이 없는, 별 볼 일 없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기 원하십니다. 날마다 십자가에서 죽음을 경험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으로 만드시기 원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요셉을 2년이나 더 감옥에 가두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것을 깨닫습니다. 저희에게 광야와 고난을 허락하실 때 그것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숨겨진 의가 드러나 회개하게 하여 주시고, 절망과 실패를 통해서 나 자신이 다른 사람과 다를 것이 없는, 별 볼 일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십자가의 죽음을 경험함으로 예수님 닮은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